네, 안녕하세요. 저는 BLT 특허법률사무소 정태균 변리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IP 전략 중에서 O2O 서비스 플랫폼 특허 전략을 좀 갖고 와봤습니다. 저희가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은 O2O 서비스를 많이 들고 오세요. 들고 오셔가지고 이게 특허가 되는지 많이 물으시는데 그때마다 일단 말씀드리는 거는 쉽지 않다고는 말씀드리는데 어떻게 설명을 드릴지 좀 고민하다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저희 사이트고요. 저희 쪽 사이트도 그렇고 저희 페이지 들어오시면 강의안도 있으니까 참고하실 사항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O2O 서비스 자체도 BM입니다. 왜냐하면 비즈니스 자체, 기존에 존재하던 기술에다가 거기다가 새로운 영업 방법, 서버나 이런 걸 이용해서 만드는 영업 방법 자체가 결합됐기 때문에 특허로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BM 발명이고요. BM 발명이 특허를 받으려고 그러면 기술이 새로우면 당연히 특허를 받겠지만 기술이 새롭지 않다 하더라도 영업 방법 자체가 기존에 비해서 새롭다면은 특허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플랫폼, O2O 서비스 플랫폼에 접근을 해볼게요. 그럴 경우에 보통 저희한테 들고 오시는 게 어떤 거냐면 거래 대상을 바꿔서 들고 오십니다. 기존에는 A라는 것과 B라는 것을 연결시켜주는데 우리는 그게 아니고 새로운 것을 C랑 D를 연결시켜준다. 그걸 가지고 가져오시거든요. 근데 접근을 해보면 특허청 심사관의 눈에서는 그 거래 대상이 달라진 것만으로는 새로운 영업 방법이라고 보지를 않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재능을 연결시켜준다. 그리고 에어비앤비는 집이랑 집을 공유해주고 싶은 사람과 그걸 빌리고 싶은 사람을 연결시켜주죠. 그리고 가운데 있는 지마켓, 옛날부터 있던 거지만 판매자와 소비자를 연결시켜줍니다. 이거 자체가 결국은 거래 대상만 달라지고 실질적으로 플랫폼적으로는 동일한 거죠. 그래서 새로운 영업 방법이라는 게 포함되어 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특허를 받을 수 있을까? 내가 하려고 하는 비즈니스를 어떻게 보호받을 수 있을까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요. 그렇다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영업 방법에 해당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플랫폼 서비스 서버에서 수행하는 단계, 서버에서 여러 단계를 수행하겠죠. 그 단계 중에서 기술적 특징이 존재하면 특허를 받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 해당 분야, 이 거래 대상에서 특징이 될 만한 게 포함되어 있으면 특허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예전에 많이 드렸어요. 그러니까 추상적이어서 못 알아들으셔서 뒤에 사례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이런 플랫폼 자체, 내가 하려는 비즈니스 모델 자체 순서를 보호받을 수 없다면 어떻게 특허를 가지고 내 서비스를 보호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는 해당 플랫폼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그 서비스에 대한 순서뿐만 아니라 다른 기술들이 수반돼야 될 겁니다. 그럼 그런 기술에 대해서도 특허를 받을 수 있을 거고, 그 특허에 대해서 이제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 특허를 받아서 특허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겁니다. 사례를 보시면 에어비앤비랑 우버 특허를 가지고 좀 사례를 가져와 봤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공개된 게 별로 없어서 사례로 말씀드릴 게 별로 없었는데, 지금 우버 거만 해도, 에어비앤비만 해도 지금 특허가 미국 특허 한 건이 등록된 게 하나 있고 공개된 게 6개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지금 밑에 한국 진입한 거 있고 등록된 게 있는데요. 한국 진입한 거 저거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플랫폼 자체에 대한 거에 대한 특허가 출원이 되어 있는 거고요. 나머지는 그 서비스를 운영하는 데서 필요한 특징들입니다. 첫 번째로 뭐 랭킹을 내는 거, 이런 부분들, 이런 집을 빌려주는 서비스를 하려면 필요한 기술들이죠. 이런 거에 대해서 특허를 출원해서 받으려고 시도해서 이제 다른 경쟁자들 진입을 막으려고 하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거는 한국에 들어와 있는 건인데, 요거는 그나마 첫 번째 말씀드렸던 플랫폼 자체에 대해서 접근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연결시켜준다가 아니라 집이라는 거에 초점을 잡았어요. 보시면은 이제 확률을 계산을 합니다. 어떤 집을 더 이 사람이 원할까 확률을 계산하고 그걸 바탕으로 순위를 매겨서 제시합니다. 이런 특징을 넣어서 지금 특허를 시도하고 있는 거고, 단순히 연결하는 거는 특허를 받기 힘들다는 걸 인정하고 있는 거죠. 다음으로 우버인데, 우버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허에 신경을 쓰고 있고요. 지금 출원돼서 등록된 거 한 48개 출원을 했고 그 중에서 등록 15개 됐습니다. 근데 우버는 그것뿐만 아니라 특허를 등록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제 양수를 받습니다. MS 같은 데서 넘겨받은 것도 있고 해서 한 등록받은 게 40개 정도 돼요. 요게 이제 등록받은 거 이제 디자인을 제외한 9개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 단순히 A라는 뭐 운전자와 탑승자를 연결시켜주는 게 아니라 다 그런 특허도 출원해놨지만 그게 아니라 이 서비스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특허들을 출원해서 등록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예시로 돼 있는 게 운전자가 어떤 경로로 가야 되나, 뭐 경로 안내, 그리고 뭐 비용 산출하는 방법, 그리고 운전자가 최적의 선택하는 거, 그리고 보시면 건물의 입구가 어디 있는지 탐색하는 거에 대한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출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차량을 공유하는 플랫폼, 이거 자체는 뭐 콜택시 플랫폼이랑 비슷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받기 힘들다는 걸 인정하고 다른 기술들을 기반으로 어떻게 하면 남들을 진입을 막을 수 있을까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플랫폼 업체들이 O2O 서비스를 한다고 하면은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될까? 첫 번째로 플랫폼을 연결하고자 하는 그 대상이 가지고 있는 기술적 특징으로 그 전체를 포괄하는 특허를 시도해봅니다. 그렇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적 특징을 넣었을 때 등록을 받기 힘들다고 생각이 든다면 그거 자체를 확실하게 인정을 하고 특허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서라도 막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 서비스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기술이 어떤 게 있는지도 생각을 하고 그 기술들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특허를 확보하고 그걸로 이제 진입장벽을 형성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이 기술 자체가 뭐 전체를 포괄하지 못하겠지만 이제 남들이 들어올 때 있어서 진입장벽이 되고 또 다른 사람들이, 그 고객들이 이용하는 데 있어서도 이게 중요한 기술이 돼서 고객을 유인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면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